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양말 커플입니다.
양말 커플입니다. 아니, 와리가리를 한다고? 말이야?
내가 영상 찍으면서 본 짬밥이 있지?
역시. 과연 영상으로 배운 와리가리는?
<laughs>
<laughs> 자, 아, 돼지.
자, 일단 처음은 그냥 잡는 거야.
좋지, 좋지. 자, 시간이 빨라요, 빨라.
시간이 짧네. 오, 근데 째게. 오, 간다, 간다. 오!
오!
아!
아, 도망가죠?
와.
돼지가 도망갔어.
자, 오빠가 하는 걸 보니까 맨날 이렇게 하더라고. 하나, 둘, 하나, 둘. 이거 맞아?
그렇지. 아니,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아, 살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왔다 가는 거야? 하나, 둘, 하나, 둘. 이거야?
그렇지. 아, 너 인형 잡아, 인형.
아, 이게 <laughs> 말처럼 쉬운 게 아니구나. 아, 차라리.
인형 잡자. 어, 인형.
오, 저 옆으로 가면 빠지려나?
그렇지. 바로, 바로 옆이야.
오, 그러자.
그래, 인형이지, 인형.
그치, 굳이 돼지를 뽑을 필요가 없지, 오빠.
<laughs> 오!
어! 뭐야?
자, 잘 던져야 돼.
어떻게 따닥따닥?
아.
아, 뭐 이렇게 멀어져?
<laughs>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나 진짜 잘 잡았는데.
방금.
여기쯤?
응. 과연. 오, 오, 오.
오, 잘 잡았다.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이것도 튕긴데?
어디로 튕겨?
뻥? 아.
아,
와리가리 해야 되나봐.
얘도 한번 해봐.
아니야, 거기 넘어갔고.
여기?
아니, 더 왼쪽에서.
여기?
더.
더?
거기서 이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자, 시작! 빨리, 시간 없어.
이거 맞아?
좋아.
아닌 것 같은데, 오빠?
아. 맞아, 맞아. 방금 왼쪽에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하다가 오른쪽 갈 때 누르면 돼, 버튼을.
어. 응. 응. 응.
자, 해보자.
아, 잠깐만.
아, 지금, 아니, 너무 멀리 갔어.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오른쪽, 왼쪽. 여기서?
거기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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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닌 것 같은데?
아. 아, 까비, 까비. 나한테 맡겨볼래?
영상으로 배운 거 실패야. 어.
내가 한번 숙달된 조교 한번 보여줄게. 자, 잘 봐.
못하기만 해봐. 근데 뭐 할 건데?
영상으로 찍으면서 한번 봐봐. 나 인형 할게. 잘 봐.
어.
이쯤 와, 이쯤.
응.
그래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왜 이렇게 딱 해서.
뭔데 이게? 나랑 똑같은데?
아, 이게 반대구나.
이게.
아니, 숙달된 조교의 시범 뭔데요?
아니, 아니, 아니. 보여줄게요. 자, 반대야, 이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반대.
아니야, 오빠.
너가 해.
아니야.
아니야, 너가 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할 줄 몰라. 빨리 돼지, 빨리 해줘, 돼지.
돼지를 하라고?
어. 목표물 바꿔, 그냥.
근데 돼지가
어.
얘네가 안 잡히는 곳에 있어, 그지?
그래? 다시 인형 가?
하지만 노랑 돼지 한번 해볼게. 그렇지.
오!
오케이. 일단 그러면 돼지를 와리가리를 한번 해보자.
어, 돼지를 멀리 밀쳐버려.
근데 이 두 마리는 안 되고 얘도 안 되고 얘 노랑 돼지만 돼.
어.
해볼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셋, 넷, 다섯.
어! 아, 쏙 들어갔는데, 오빠?
아, 이러면 어려워졌지.
어.
그지?
아, 두 번 남았어.
해보면
돼지, 돼지 말고.
이 돼지는 끄집어낼 수 있어. 일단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아. 자. 아, 안 되네, 안 되네, 안 돼.
아, 안 돼, 안 돼.
한 번 더.
벌써? 내가 이거 진짜 어렵게
자, 그럼 마지막.
가진 10,000원인데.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오! 이거 난 대박이야.
아!
따닥이 없어! 따닥이 없어!
아!
와! 하이파이! 오빠 뽑았어! 대박인데? 오빠 <laughs> 대박이야. 그래도 하나 가져왔네. 얘 액션 토끼인가?
아, 안녕? 안녕.
<laughs> 안녕.